저는 현재 국내 최대 그 전직 지원 서비스 기업 인지어스에서 어, 민간 전직 사업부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유명열 위원입니다. 인지어스에서 일한 지는 올해로 사 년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에 주된 직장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업급여 받을 기간 동안에 어떤 교육을 받을지 배움카드를 갖고 검색을 하던 중에 인지어스에서 전직 지원 전문가 과정을 운영하는 거를 그 봤습니다. 그래서 인지어스라고 하면 제가 퇴직 전에 교육을 받았던 곳이고 또 익숙한 곳이라서 지원을 하게 됐고요. 삼 개월 교육 이후에, 어, 수료를 하고 또 다른 직종을 찾고 있던 중에 인지어스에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창원에 그곳에 명퇴자가 발생을 했고 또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상담사 한 분이 갑자기 그만두셨다고, 어, 그래서 저보고 대신할 수 있느냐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좋다 이래서 이제 내려갔는데, 어, 제가 보니까 의외로 저랑 잘 맞고요. 또 재밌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쭉 이어온 게 지금 이제 사 년 동안 이어온 것 같습니다. 네, 현대자동차에서 엔진 설계 업무부터 시작해서 재무, 교육, 그 다음에 상품 기획 업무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트럭 지점장으로 있을 때는 그 외부에 뭐 물류라든가 그 다음에 금융 쪽, 그 다음에 서비스 분야 이런 많은 분들하고 이제 접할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조업을 이해를 하고 또 다른 그 산업을 이해를 하다 보니까 지금 내담자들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야가 됐건 이해하는 데 상당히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 분야를 일을 하다 보니까 실제 뭐 금융 분야건 어떤 분야건 그 다른 직무를 맡았을 때, 어, 실제로 이제 선입관 없이 그렇게 도전하게 되면 상당 부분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게 되었고요. 그 퇴직 이후에도 어떤 분야건 도전하면 된다, 이런 그 어떤 도전 정신을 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퇴직자나 퇴직 예정자들이 재취업을 할 때 구직 서류라든가 면접을 준비하는 걸 코칭을 하고 있고요. 또 재취업을 하지 않고 뭐 경력 전환을 한다 이럴 경우에 자신에게 적합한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 그런 부분을 같이 도와주고요. 또, 어, 진입하는 데 있어가지고 준비사항 부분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 실업급여라든가 건강보험, 국민연금 그런 부분도 알려주고요. 뭐 퇴직금이라든가 뭐 재무 부분, 그 다음에 귀농귀촌이라든가 봉사활동을 한다고 했을 때 초기 단계에서 방향 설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심적 안정을 추구하기 위해서 어, 또는 안정감을 주기 위한 그런 상담도 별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출근을 해서 상담이 아무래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담 일정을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동선을 이렇게 쭉 점검을 하고 특별히 필요한 사항이 없는지 그런 거를 준비해서 이제 고객을 만나게 되고요. 상담이 끝난 다음에 뭐 사무실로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그 고객을 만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동을 하게 되고요. 또 사무실에서는 우리가 이제 원격 상담이 많잖아요. 그래서 원격 상담을 한다던가 내담 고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 고객을 맞이해서 또 사무실에서 상담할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상담할 경우에는 상담 상담 사이에 어떤 자투리 시간을 많이 활용하는 편이고요. 상담이 없는 날도 있죠. 그렇게 되면 뭐 채용 정보를 제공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취업이라든가 그다음에 자기 개발에 중요한 자료 같은 것도 준다던가 또 뭐 이력서 같은 것도 봐줘야 되고 보고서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가 최종적으로 고용노동부에 이런 서비스를 제공했다, 이거 법적 의무 과정을 이수했다라고 하는 걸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도 어떤 뭐 개인정보에 그 저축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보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배정된 고객 한 분 한 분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까 벌써 고객이 칠백 분이 되셨고요. 또 시간도 이천 회가 넘어갔습니다. 저로서는 상당히 감개무량한 일이고요. 제 인생의 육십에서 육십오 세 인생의 전환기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인지어스와 함께 정신없이 달려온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그 내담객분들께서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으셨고 또 사회에 공헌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저로서는 상당히 좀 기쁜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 제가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 사실 그 첫 회 상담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그때 이제 모든 상담 항목을 띄워놓고 과연 그분의 상담 니즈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중요성 위주로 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자료는 그 피티 형태로 해서 파일을 갖다 제공을 하고 또 그거를 브리핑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보면서 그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신뢰를 더 갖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재취업 지원이 필요 없는 분이 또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뭐 자기 개발하는 부분들, 또 그것도 필요 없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또 뭐 노후 준비라든가 그다음에 퇴직금 운영이라든가 뭐 이런 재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도움을 줄 수 있다 보니까 어떤 부분이 됐건 제가 그 통합적인 그 정보를 제공하고 상담을 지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그 신뢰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담의 노하우라고 하는 게 따로 없고요. 저로서는 오랜 기간 노력의 결과로 꾸준함, 어, 그 결과로 지금 그 어떤 신뢰관계가 많이 형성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근데 작년 요맘때 그 유통회사에서 중간관리자로 퇴직하셨던 분이 기억이 좀 납니다. 그분은 사실 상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셨거든요. 그래서 안 만나려고 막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집 앞에서 이제 찻집에서 겨우 만났는데 또 눈을 마주치려고 하시지도 않으셨어요. 그 다음에 뭐, 그 진로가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하면 뭐 없다, 뭐 이런 식이었고요. 생각이 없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음, 그분 그 동년배 중에 그 뭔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분 사례를 몇 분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조금씩 눈빛이 달라지더니 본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업급여 구 개월이 끝나고 나면 국민연금 조기로 수령을 해서 그럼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고 퇴직금하고 뭐 다른 거 해서 한 백만 원 정도 소득을 만들면 이백오십 정도 되는데 부족한 거는 안다. 하지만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그렇게 살겠다, 이런 얘기더라고요. 취업할 자신이 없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얼버무리고 또 그렇게 그 자기 자신을 갖다가 방어하려는 그런 심리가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얼마든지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이거 뭐 우리 취업 지원 제도도 있고, 그죠? 근데 마지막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경영학과 출신인데 그 산업공학도 이수를 했더라고요. 그러면 뭐 산업기사 자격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분한테 그러면 요즘 뜨고 있는 산업안전기사를 응시를 좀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마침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이 그 응시 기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하세요 그랬더니 본인 자신 없다고, 아니 뭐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떻게 하느냐고. 그래서 아, 그럴 거 아닙니다. 그냥 원서부터 넣어놓고 그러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건 다 외우는 거기 때문에 전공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실제로 이제 그 일 차만 합격하면 이 차 뭐 필답이라든가 작업형 이거는 한 번 떨어져도 되니까 상관없습니다라고 말씀드려서 이제 그대로 하셨고요. 또 왜 부인은 국민연금에 가입을 안 하셨냐 그랬더니 뭐 기초연금도 받고 뭐, 뭐 이런 뭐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 그 가입한 이력이 있으니까 지금 이미 가입하세요. 그리고 십 년간 추후 납입하세요. 그리고 과거에 그 일시금으로 돌려받았던 거 구십 년 초반에 그거를 도로 반납하세요. 그리고 지금서부터 육십 세까지 아니면 육십사 세 수령하니까 그때까지도 임의 계속 가입을 하시면 한 이천오백 정도 되는데 실제로 그 국민연금 받는 건 한 오십 정도 추산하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이 가서 국민연금 공사 상의는 하시되 바로 가입을 하세요라고 말씀하셨더니 오, 오, 그런 방법이 있느냐. 그래서 본인도 취업을 하게 되면 조기 그 수령하지 말고 원래대로 한 백팔십 받게 되면 둘이 합쳐서 이백삼십이 아니냐. 그래서 그런 기본 금액이 확보가 되고 취업을 하고 그럼 훨씬 더 윤택한 노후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더니 그냥 뭐랄까 표정이 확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찻집에서 인사를 하고 제가 지하철까지 걸어 나오는데 어, 이분이 지하철을 또 따라왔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뭐냐면 사실 그, 그렇게 상담이 싫고 했던 거는 상담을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는 생각이고요. 어, 회사가 미웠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근데 거기 의뢰를 받다니까 더더욱 제가 미웠던 거죠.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상담을 받기가 너무 후련하다. 그리고 어떤 위로의 말보다도 자신의 진로가 이렇게 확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 그 이상 위로가 어디 있겠느냐. 그러면서 고맙게 생각을 했었고요. 어, 올 초에 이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작은 건설회사의 안전관리자로 취업을 했다고 그렇게 하는데 아마 그분이 성격이 좀 깐깐하시고 그다음에 내성적이시라서 아마 그 일은 굉장히 잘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담 하나가 인생 자체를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 상당히 어떤 뿌듯함도 있고 책임감도 느끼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인지어스의 전직 지원 전문가 과정을 이수를 하고 입직을 했습니다. 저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바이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전직 지원 전문가 과정에 있어서 뭐 뚜렷한 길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어떤 뭐 지자체에서 나는 강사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수를 하고 거기서 뭐 교육자로 변신을 한다던가 그 직업훈련 교사 과정에서 어떤 스킬을 양성을 하고 또 인맥을 활용해서 교육자로 변신하는 그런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도는 없지만 우리가 한 번의 기회를 맞이한다 그러면 그때 최선을 다한 거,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전직 지원 전문가로서 업무에 충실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더 나아가서 전직 지원 전문가를 포함한 노후 준비 전문가로서 어, 좀 영역을 좀 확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통합적인 지식이 필요하고요. 또 보다 많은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커뮤니티 활동이라든가 스터디 모임에 그 참가를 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또 필요하면 외부 강의도 좀 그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취미 활동을 하고 있는 그림이라든가 캘리그라피 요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서 한 칠십오 세가 되면 이렇게 경력 전환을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시회를 한다든가, 그러니까 작품을 만들어서 뭐 인스타에 올린다든가 이런 활동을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직장인을 보면 오십이 접어들면서 이제 노후 걱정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걱정 단계에 머물지 실제로 그 액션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퇴직하는 시점에서 그 세 가지로 한번 그 퇴직자들을 구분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방향을 설정하시고 어느 정도 준비까지 하신 분, 아니면 방향 설정만 해놓고 그 다음에 준비가 안 되신 분, 그 다음에 방향 설정도 뭐 준비도 아무것도 안 되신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그 방향 설정하고 준비까지 하신 분들은 진짜 해피한 경우고, 그런데 한 제가 생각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하시다가 퇴직해서 이에스지 경영이라든가 뭐 아이티, 인공지능 이 부분까지 결합을 해서 자문 활동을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어, 산업안전 쪽에 일을 하시다가 어, 뭐 기술사 자격을 딴다던가 그 다음에 학위까지 나오셔서 또 고용노동부의 어떤 뭐 위원으로 활동하시는 분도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뭐 전기기사를 갖다가 취득하시고 아니면은 뭐, 어, 조경기사를 취득하셔가지고 나무의사까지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어, 굉장히 해피한 경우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좀 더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 방향 설정하시고 그리고 이제 퇴직하시고 그리고 액션에 뛰어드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런 분들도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향 설정까지라도 하고 오셨으면 좋겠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유의할 게 뭐냐면 방향 설정을 하는데 막상 이제 저희가 맞닥뜨리게 되다 보면 그게 현실적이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너무 도전적이라서 달성하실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그래야 내가 예를 들면 손쉬운 대안을 하나 마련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업자 상태가 된다던가 아니면은 단순 업무를 전전하는 그런 상황은 피할 수 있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예 그 준비가 안 되시는 분이 있으시죠. 이런 분들한테는 그래도 저희가 구 개월 동안 실업급여 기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 방향 설정하시고 액션에 들어가면 좋거든요. 너무 그거를 재고 백 퍼센트까지 그 준비하신 다음에 가게 되면 그것도 너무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선배들 조언도 좀 듣고 그리고 뭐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시고 또 통합적인 서비스가 좀 필요하시다면 저 같은 전문가를 찾으시면 그 시간을 훨씬 더 단축시켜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시행착오 위험을 줄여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방향 설정하고 액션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퇴직자들한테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 무조건 낑기고 본다. 어디건 낑기고 본다는 얘기죠. 염치불구하고. 그렇게 되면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실제로 그동안의 내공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잘 커버하고 발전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부딪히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마련할 수 있지 않겠네요. 저는 확신합니다.